안녕하세요. 랜드마크티비 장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청주시 흥덕구 강내면 저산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아직 사용 승인도 떨어지지 않았을 정도로 최근에 공사가 완료된 곳으로 집 잘 짓기로 소문난 건축주분이 튼튼하고 멋지게 건축하셨습니다. 우선 우리 주택이 위치한 저산리는 청주와 세종 그리고 오송산업단지 세 곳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주 터미널에서 출발하면 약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하고요. 오송산업단지도 십오 분, 세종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거리여서 향후 청주와 세종 그리고 오송이 지금처럼 발전하고 서로서로 연계가 된다면 전원주택단지 또는 거주하기 좋은 곳으로 계속해서 각광을 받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산리가 소속된 강내면은 세종과 가깝고 오송산업단지도 가까워서 하루가 다르게 토지 가격이 오르는 지역입니다. 그런 입지 여건 때문에 이미 예전부터 우리 매물이 위치한 저산리 일대도 전원주택 단지들이 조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신축으로 준공된 주택은 총 두 채입니다. 토지 면적과 건축 면적 모두 동일한 크기로 준공된 주택으로 순차적으로 한 곳 한 곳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 내려가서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현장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도로 육 미터 폭의 도로랑 접해 있는 네, 주택입니다. 네, 앞쪽에 육 미터 폭의 도로 접해 있고, 그리고 주차는 두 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 태양광 같은 거 설치하시면 네, 전기세도 네, 전기료도 세이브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지붕 역할도 하니까 뭐 태양광 같은 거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택, 네, 지금 붉은색 적벽돌로 정말 모던하게 잘 지어진 주택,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체 대지는 백팔십일 평 나옵니다. 백팔십일 평 중에서 도로 지분이 약 서른두 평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지분 제외하면 바닥 면적은 전체적으로는 백사십구 평, 네, 백사십구 평 토지를 네, 주택이 깔고 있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네, 다시 한번 네, 전체적으로 네, 마당 끝에서 네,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지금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면적은 사십오 평 나옵니다. 일 층이 스물다섯 평, 이 층이 스무 평 공간으로 되어 있고, 철근 콘크리트 이용해서 정말 튼튼하고 단열 효과 좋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붉은색 적벽돌이 눈에 확 띕니다. 네, 다른 주택에 비해서 적벽돌이 상당히 이뻐요. 네, 이렇게 지어 놓으니까. 네, 그래서 적벽돌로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 놓은 거고, 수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상수도, 네, 상수도가 전체적으로 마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난방은 엘피지 난방 사용을 하고 있고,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 네, 개별 정화조가 네, 붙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 소개는 이렇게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앞마당 공간 현재 지금 수도도 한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텃밭으로 한쪽은 설, 텃밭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조경수랑 잔디밭, 네, 정원 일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데크 같은 경우에도 현재 돌로 스톤으로 지금 데크 다 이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부 모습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부 살펴보고 바로 내부 들어가서 네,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주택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 되겠습니다. 전실 공간 되겠고 지금 오른편으로 붙박이 신발장이 들어갈 공간이 위치하는 것 같아요. 아직 들어가진 않았고요. 요거만 이제 시공되면 다 완벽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제 편백나무로 네, 전실 공간을 꾸며 놓으셨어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삼연동 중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원목 색깔로 하셔가지고 이런 지금 나무, 네, 나무 느낌 나게 이런 식으로 전실 공간 설치해 놓으셨고, 지금 신발장 공간 들어간다고 해도 상당히 좀 넓게 전실 공간을 네, 확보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지금 주택 연면적은 사십오 평 나옵니다. 사십오 평 나오고 지금 일 층이 스물다섯 평, 그리고 이 층이 스무 평 공간 됩니다. 지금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 거실 보고 계신데 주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한 개, 욕실 한 개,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은 세탁실이나 네, 보일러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층은 지금 현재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그리고 작은 다용도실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화장실이 총 세 개입니다. 네, 총 세 개. 그 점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방이 있는 개수만큼 화장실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네, 지금 주 거실 모습, 네, 주방이랑 지금 거실이랑 같이 분리되어 있다는 느낌보다는 개방되어 있어서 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큰 창, 네, 앞마당으로 네, 이동할 수 있는 큰 창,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마찬가지로 주방 쪽도, 네, 주방 쪽도 큰 창이, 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주방 쪽도 큰 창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면, 네, 지금 싱크대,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가 위치하는데, 냉장고는 지금 자리 확보되어 있는 곳이 저기 공간 한 곳이랑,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네, 다용도실 공간, 네, 다용도실 공간 위치합니다. 다용도실에서 바로 뒤편 마당으로, 뒷마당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세탁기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 더 여분으로 이쪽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주방 쪽 한번 더 살펴보면, 네, 일단은 활용폭 좋게 디귿자 형식으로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상부장과 네, 하부장 모두 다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주방에서도 앞마당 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네, 큰 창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방과 거실은 네, 서로 이렇게 보일 수 있게, 뭐 동선이 보일 수 있고 어떤 일을 하는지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제 아트홀 쪽 보시고 계시고, 그리고 위쪽 보시면 이렇게 조명, 천장 쪽, 네, 조명 쪽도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 층에 있는 방 한 곳, 네, 거기 살펴보고, 그리고 공용 욕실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기가 지금 왼편으로 이제 공용 욕실 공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이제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반대, 네, 옆쪽으로는 작은 방 공간, 네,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 여기 작은 방 같은 경우에도 네, 지금 앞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큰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큰 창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문을 통해서도 네, 마당 공간으로 바로 이동이 진입할 수 있는 네, 공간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층은 다 둘러봤고 이 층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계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 튼튼하게, 네, 원목으로 튼튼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레일 같은 경우에도 네, 이런 식으로 네, 다 신경 쓰셔서 네, 인테리어 하나하나 다 신경 쓰신 게 보이네요. 네, 그리고 전체적인 네, 이 층 공간 모습입니다. 스무 평 나오고 방 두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큰 테라스 네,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옆에 있는 작은 방부터 볼게요. 네, 여기가 아니 작은 방이 아니고 여기가 이제 부부 침실방이 되겠네요. 네, 부부 침실방이 되겠고, 네, 앞쪽으로 큰 창 설치가 되어 있고 부부 침실방에도 개별 욕실 공간 위치합니다. 네, 개인 욕조 공간 위치하고 있고요. 개별 욕실 공간 바로 옆편으로는 네, 옷방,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으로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개별 욕실 공간에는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작은 욕조, 네, 반신욕 정도 할 수 있고, 네, 작은 욕조 공간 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나와서 또 다른 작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테라스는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영상 마무리 지을 거고요. 네. 여기는 이제 이 층에 있는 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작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 욕실 공간 말고 이제 공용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 네. 욕실이 총 세 개라는 점, 그래서 이제 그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이게 좀 좋죠. 아침이나 이럴 때 출근 시간에 이제 많이 잡히잖아요. 사람들, 가족분들 구성원이 많으면 화장실 이용도 많이 하는데 이럴 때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작은 방 공간까지 모두 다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테라스 이동해서 테라스 모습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체 창은 케이씨씨에서 네, 이중 창으로 네, 튼튼하게 잘 지어 놓으셨습니다. 공사하실 때 단열 효과도 많이 신경을 쓰셨어요. 네, 벽면 두께만 봐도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나갈 수 있도록 네, 충분히 단열도 많이 신경을 쓰셔서 공사를 하셨고요. 이제 끝으로 테라스, 네, 테라스 이 층 테라스에서 네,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 육억 오천에 올라왔습니다. 네, 육억 오천에 올라왔고 바로 인접한 이웃주택 새로 같이 올라온 신축주택도 육억 오천에 마찬가지로 올라왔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지금 주택이 동일하게 건축이 되었기 때문에 내부 구조나 이런 거는 다 비슷합니다. 그 외부만 지금 적벽돌이냐 아니면 적벽돌과 회색 벽돌 같이 어, 사용했느냐 요 차이점이 있고, 대지 평수, 연면적, 그리고 건축연도 다 모두 다 동일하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오셔서 마음에 드시는 주택 네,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매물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랜드마크티비 장소장이었습니다.